원장님, 그게 뭐예요?
아, 요건 덱스컴 지 세븐이라는 건데요. 혹시 연속 혈당 측정기라고 아세요?
아니요.
아, 혈당을 원래, 어, 예전에는 이렇게 말단을 찍어갖고 그때그때 혈당을 쟀잖아요. 연속 혈당 측정기는 이거를 이십사 시간 재는 거예요, 혈당을. 그래서 내가 밥 먹고 나서 오 분, 십 분, 한 시간, 한 시간 반, 두 시간을 연속으로 잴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혈당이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요 연속 혈당 측정기가 대중화되고 나서부터는 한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당뇨 전 단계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음.
그래서 밥을 먹고 나면 식곤증이 온다거나, 아니면 오늘 내가 왜 이렇게 피곤하지? 이럴 때 혈당을 측정해보면 혈당이 높은 상태로 인해서 피곤한 경우가 많은 거죠. 그래서 그, 그 원인은 대부분 다 음식 때문이었고, 사람마다 다 다른 거죠. 어떤 사람은 쌀을 많이 먹으면, 저 같은 경우에 특히 백미 먹으면 그런데, 쌀을 먹으면 혈당이 막 폭발적으로 올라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과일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죠. 저는 특이하게 과일엔 거의 반응을 안 합니다. 특이하게 반응하는 과일 딱 하나 있었는데 샤인머스켓이었거든요. 그렇게 당도가 아주 높은 열대과일 같은 경우는 좀 혈당이 많이 오르니까 피해야겠다, 뭐 그런 식으로 지금 지식들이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요 프리스타일 리브레라고 하죠. 이 덱스컴은, 어, 시장에서 일 위 기업이고요. 요 에보트가 이 위 기업입니다. 그래서 덱스컴이 가장 선도 기술을 갖고 있고, 어, 제품도 가장 잘 만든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요거 프리스타일 리브레는 처음 접했을 때 아주 좀, 좀 충격적으로 혁신이 됐고, 그 이후로는 제 삶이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거의 탄수화물을 지금 먹지 않습니다. 근데, 어, 밥 같은 걸 안 먹고 그 외에 대체할 수 있는, 저 같은 경우에 아까 얘기했지만 과일이었죠. 그래서 과일로 대체하고 있고, 삼 개월 동안 써보면서 혜택을, 어, 봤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건강해졌다고 생각하고, 살도 빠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요 덱스컴 지 세븐을 갖게 돼서 요것도 한번, 어, 장착하는 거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거 처음 해보는데요. 사용기한이, 어, 이게 얼마 안 남았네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만든 거고 유월 삼십일까지 쓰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 삼 개월 써보면서 어떤지 한번 다 비교 분석하고 뭐 좋은 점 있거나 인사이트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비슷하네요. 생긴 것 자체가 느낌이 딱 비슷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패치가 들어있네요. 이 패치가 뭐냐면, 예전에 제가 이거 쓰다가 한번 그런 경우가 있는데 여기다 달아놨더니 좁은 길 가다가 여기를 싹 스치니까 이게 무슨 칼로 베듯이 톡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패치가 있으면 이렇게 잡아주는 거겠죠. 얘는 어떻게 자, 장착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 이 리브레 쓸 때 구입해 놓은 건데요. 요거는 잘 떨어지게끔 하는 리무버고요. 얘는 이제 붙일 때 깨끗하게 하게끔 하는 스프레이입니다. 그리고 이게 sweet spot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면은 살이 이렇게 덜렁덜렁한 부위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사이에다가 잘 붙여주는 게 좋아요. 거의 눈에 안 보이게끔 돼 있는 부위에다가 스프레이 뿌리고 뿌리고 말려주고, 안 말려주면 이제 물 때문에 그냥 뚝 떨어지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 이제 봉인실이 있는데요. 봉인실 떼고 이렇게 돌려서 열고 한번 보실래요? 여기 보면 바늘이 있어요. 보이죠? 이 바늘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음. 오.
근데 이 쇠, 이 쇠 바늘이 있잖아요. 실제로 쇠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쇠가 이렇게 있고 안에 실리콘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쇠로 먼저 넣어놓고 쇠는 빠지고 실리콘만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어쩔 땐 아무런 느낌도 안 나고 어쩔 땐 되게 아프더라고요. 가장 다시 말랑말랑한 부위를 잘 찾아서 이렇게 잡고, 어, 아무런 느낌이 안 났어요. 이제 붙었죠?
오.
붙었죠? 그리고 이 주변을 이렇게 이렇게 한 번 더 눌러주는 겁니다. 이렇게 떨어지지 말라고.
음.
음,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뭐 실로 오버 패치를 하는 거겠죠?
얘는 일회용인가요? 한 번 쓰면?
아, 한번 장착을 하면 십 일 가요.
아.
그게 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아쉬운 점인데, 요 리브레는 십오 일 갔고요. 얘는 십오 일이었는데 십오만 원 정도였나? 아무튼 한 달, 이게 가격이 싸지가 않아. 그게 최대 단점입니다. 십 일밖에 안 가는데 뭐 가격이 얘도 뭐 한 팔만 원 정도 했나? 뭐 그렇게. 아무튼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계속 쓰는 게 아니라 한 삼 개월 연속 쓰고 자기한테 맞는 음식을 완전히 찾아버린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암기를 하신 다음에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구나, 그렇게 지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다가 어, 이거 나한테 좋다고 생각했는데 또 막 잠이 오고 피곤하고 뭐 혈당이 오르는 것 같네, 이렇게 체크가 되면 한번 또 써보고 음식 먹어보고 혈당 체크해보는 거죠. 이렇게 장착은 끝났고요. 이제 앱을 봐야 되는데, 센서 연결, 음. 등록, 특이점이 있는데 센서 연결하기 전에 이 덱스컴 지 세븐 앱하고 같이 쓰지 말고 파스타만 쓰라고 나와요. 두 개 다 하면은 뭐가 경고가 뜨나 봐요. 아, 여기 있네. 음, 페어링, 페어링 완료. 페어링, 어, 센서 연결이 됐습니다. 드디어 됐고, 저는 당뇨병이 없으니까 해당 없음. 현재가 이제 칠십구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연결을 하면 바로 정확하게 나오는 게 아니고 약간 저혈당으로 나와요. 그래서 어, 처음에 연결하고 나서 한, 한 만 하루 정도까지는 좀 낮게 나옵니다. 요거는 리브레도 비슷한 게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정상적으로 나오고, 사실 그걸 체크한다기보다 음식을 먹었을 때 여기서 얼마나 튀어 오르는지를 체크하는 게 중요한데, 보통 삼십 이상 튀어 오르면 혈당 스파이크가 생겼다고 얘기를 하고, 그런 음식을 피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용해 보고, 어, 다음에 어, 인사이트가 있으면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샤워할 때도 이런 거 붙여도 되나요?
음, 그렇죠. 이게 그, 그, 그런 게 제일 궁금할 텐데, 이게 되게 방수 처리가 잘 돼 있어서 하고선 운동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땀으로 생겨서 이렇게 밀어내는 경우는 왕왕 있어요. 그런 게 아니면 수영했을 때 겉에서는 방수가 완벽하게 됩니다. 그래서 괜찮고, 어, 리브레랑 큰 차이점은 제가 알기로는, 리브레는 이제 붙여놓고 나면 계속 핸드폰을 대야 돼요. 이렇게 대고, 대고 나서, 어, 이게 혈당이 얼마나 나오는지 체크하는 건데, 더 요건 장점이 되지 않아도 계속 측정이 되고 체크가 된다. 그런 간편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음, 그래서 그거 아니면 잘 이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측정하는지. 그러니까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내 몸에 연결되어 있는 거고, 바늘이 내 지금 피부 뚫고, 어, 간질액 사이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혈액을 둥둥둥 떠다니면서, 어, 그 간질액에 있는 혈당을 측-, 측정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는 거라, 실제로 정확하게 요 우리 혈관에서 뽑는 피 수치보다는 정확도가 좀 떨어지는 면이 있지만, 그래도 그런 걸 측정한다기보다 약간 오차 범위는 인정하고, 어, 음식의 반응이 어떻게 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최근에 들은 바로는 운동을 하면 혈당이 오른다, 이런 좀 이론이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도 해보면서 제가 측정해보고 나중에 얘기해 드릴게요.
네.
네.